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무리가 자기를 에워싸는 것을 보시고 건너편으로 가기를 명하시니라. 한 서기관이 나와 예수께 아뢰되 선생님이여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따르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하시더라. 제자 중에 또 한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죽은 자들이 그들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새벽을 깨워 기도의 향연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길 기원드립니다. 아, 오늘은 이 마태복음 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을 가지고 나는 누구입니까? 라는 제목으로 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나는 누구입니까? 라는 말에 아, 단어 하나를 더 보태서 도대체 나는 누구입니까? 라는 어, 해도 좋을 듯 합니다. 아, 이 요한 모리츠라고 하는 사람이 세계 이 차 대전 때에 이 독일 군, 군대에 징집되어 들어갔습니다. 입대를 한 것이죠. 얼마를 지나고 나서 이 사람이 유대인이라고 오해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에 이 독일 정부는 유대인들을 이렇게 핍박하고 또 학살을 하면서 사람 취급을 하지 않았던 때가 아닙니까? 그런데 같은 독일 사람인데 유대인이라고 이렇게 오해를 이렇게 딱 판정을 받고 나니까 이 얼마나 이 말로 못할 이 온갖 핍박과 고난을 당했는지 유대인보다 더 어, 이렇게 독일 군대에 왔다고 이렇게 어, 같은 독일인데도 어, 괴롭혔습니다. 온갖 그 핍박과 어려움을 당했는데 한 번은 이 독일 군의관과 이 만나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이때 군의관이 이 요한 모리츠를 향하여 이 전부 진찰을 하고 검사를 하고 나서 어, 뭐라고 말했냐면 어, 이 사람은 독일 게르만족의 순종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독일 게르만족의 순종이라는 말을 의사의 평가를 받고 나자 그는 그날로부터 독일의 영웅으로 추앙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밑바닥으로 떨어질 대로 떨어지다가 이제는 더 이상 올라갈 데가 없을 만큼 완전히 올라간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어리둥절을 할 수밖에 없어요. 정, 이 자기의 정체성에 혼란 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세계 이 차 대전이 끝나고 나서 연합군의 포로가 되었습니다. 심사관들이 포로를 하나하나 심사를 해 나가는데, 아, 이 사람에 대한 서류를 보니까 어떤 서류에는 유대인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고 어떤 서류에는 이 독일 사람 게르만족 순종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심사관이 도대체는 누구냐라고 물었더니 이 사람이 그동안 사실 이 자기가 누구인지 얼이 빠진 상태로 살았기 때문에 유대인으로 핍박을 받다가 갑자기 독일 순종이라 그래서 완전 추앙을 받고 살다 보니까 심사관이 도대체 넌 누구냐라고 말할 때 자기 스스로 나는 누구지? 도대체 난 누구지? 이렇게 자문을 하면서 이 대답을 못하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잃어버린 것이죠. 자기를 상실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심사관의 질문에 나는 누구지? 도대체 난 누구지? 이렇게 하다가 재판을 받고 무죄 석방이 되어서 고향으로 돌아갔는데 부모와 이 처자식이 그를 반, 이렇게 기쁘게 반겨 맞아주어도 이 사람이 전혀 이렇게 아무 감동이 없고 그냥 그대로 사람이 얼빠진 모양대로 있더라는 것입니다. 이미 자기를 상실해 버렸기 때문입니다. 내가 누구냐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 이야기가 이제 게올규라는 사람이 쓴 제이십오 시라는 책에 나오는 내용인데요. 하루는 이십사 시간 아닙니까? 근데 이분은 이 이십오 시다. 그러니까 하루가 이미 다 끝나버린 시대다. 그래서 이 시대가 세계도 종말을 향해 뛰어들고 뛰어들었다. 그래서 이 종말의 시대에는 인간들이 모두 자기 자신을 상실해버리고 살아가는 시대다라는 그런 시대를 아파하며 자조하는 또 진단하는 그런 책의 내용이 제이십오 시라는 책입니다. 여러분 스스로 자문해 보시길 바랍니다. 도대체 나는 누구인가? 목사인 경우에는 나는 목사가 맞나? 장로인 경우에 나는 장로가 맞나? 권사인 경우에는 나는 권사가 맞나? 집사인 경우에는 나는 집사가 맞나? 그리스도인인 경우에는 나는 그리스도인이 맞나? 아, 스스로 이렇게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누구입니까?
오늘 본문이 가르쳐 주시는 말씀대로 나는 누구인가를 상고해 봄으로 교훈을 받고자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구 절 이십이 절에 보면 한 서기관이 나와 예수께 아뢰되 선생님이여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따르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오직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하시더라. 한 번은 서기관 한 사람이 나, 나타나서 주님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따르겠습니다. 이렇게 그 말에 이 흠잡을 데가 없죠. 어디로 가시든지, 주님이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따라가겠습니다. 주님의 제자가 되겠다는 거죠. 주님, 내가 영광받는 자리만 가고 이 주님을 위해서 밟히고 낮아지는 자리는 못 가겠습니다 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주님, 내가 성공하고 복받는 자리에는 가지만 내가 주님을 위해서 실패하고 주님을 위해서 손해보아야 하는 그 자리는 못 가겠습니다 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주님, 저는 주님이 가시는데 어디든지 따라가겠습니다. 선생님이 어디로 가시든지 전 따라가겠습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 중에 서기관 같은 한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면 예수님이 어려움을 당할 때도 바리새인들하고 싸울 때도 탁 전면에 나서가지고 싸워주고 막아주고 그리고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생각에는 주님께서 그래, 나는 너 같은 사람을 찾았다. 참 필요하다. 우리 이 열두 명 중에 네가 어, 수석이 되고 네가 <laughs> 제자가 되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하루 종일 들과 산을 뛰어다니는 여우를 보았느냐? 보았습니다. 그러면 밤에 들어갈 굴이 있느냐? 있습니다. 하루 종일 공중을 날아다니는 새를 보았느냐? 보았습니다. 그러면 밤에 들어갈 잠잘 거처가, 잠자리가 있느냐? 예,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나는 베개도 하나도 없다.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머리 둘 곳도 없다라는 말은, 즉 베개도 하나 없다라는 말. 무슨 말이냐면 깔고 자는 요는 말할 것도 없고 덮고 자는 이불도 없고 베고 잘 베개도 하나도 없다. 한반도로 이야기하면 나는 알거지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대화가 전혀 되질 않는 거죠, 지금.
왜 그랬습니까? 이 서기관은 속으로 아주 엉큼한 생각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나 그 생각을 감추고 말은 멋지게 한 것이죠. 주님이 그걸 모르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너 같은 인간의 말에 대한 대답을 대답은 할 필요가 없다. 그리고 대신 너 속에 있는 질문에 너 속사람에게 내가 대답을 하리라. 그리고 그 마음에 대답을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음속과 말이 다른 만큼 대화도 완전히 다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마음속에 예수님에 대해서 무엇을 품고 나오셨습니까? 이 서기관은 예수님이란 분이 이스라엘을 독립시키고 왕으로 등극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정치적인 메시아로 생각을 한 것이죠. 그래서 내가 좀 손해를 보더라도, 내가 좀 고생이 되더라도 끝까지 어디든지 따라다니면, 그리고 시중을 든다면 저분이 언젠가 이스라엘의 왕이 될 때 나도 한 자리 차지하지 않겠는가, 이렇게 계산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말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예수님을 이용해서 내 욕심을 채워보겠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그 심보를 모르겠습니까? 주님의 대답은 너 같은 인간에게 나는 줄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고 말씀하는 내용입니다. 사람이 이 삐딱한 믿음의 자세, 삐딱한 정신적인 자세, 삐딱한 이 생활의 자세를 가지고 나와서 예수님을 이용해 자기의 욕심을 채우겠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히려 우리가 예수님께 이용을 당해야 맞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이용해서 내 욕심을 채우려고 한다면 그것은 올바른 믿음이 아닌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 나를 이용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나를 이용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이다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어도 바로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잘 믿는 것과 바로 믿는 것은 다른 것입니다. 예를 들면 돈을 많이 벌었다고 흥청거리며 산다면 그 사람은 잘 산다라고 할지는 모르지만 바로 산다, 인생을 바로 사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큰 부자가 되어 살면서 잘 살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인생을 바로 살지 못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가난해도 바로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잘 살기에 앞서서 바로 살아야 되는 겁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는 잘 믿기에 앞서서 바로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나는 신앙의 자세를 바로 갖고 있는 신자인지 자문자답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바른 신앙의 자세를 갖는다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제자 중에 또 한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죽은 자들이 그들의 죽은 자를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니라. 제자 중에 하나가 또 이야기합니다. 이 제자는 이 열두 제자 중에 하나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주님을 오래 따라간 칠십 인의 제자 중도 아마 아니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오랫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녔어요. 그러니까 자기는 예수님의 제자라고 그러면서 따라다녔던 거죠. 그런데 이 사람이 주님, 서기관 같은 저 심보를 가지면 안 되죠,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 대화의 끝에. 그러면 주님이 이렇게 물어보시는 것이고, 그러면 너는 어떻게 하겠다는 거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내 아버지가 살아계시는데 세상을 떠나기 전까지 내가 잘 모시다가 세상을 떠나면 장례를 치르고 와서 그 다음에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라고. 그래, 죽은 자들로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라고 대화는 이렇게 간단하게 끝이 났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무엇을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두 번째 사람, 즉 제자는 주님을 따르고 주님의 일을 하기는 하는데 나의 일이, 내 가정 일이 더 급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가정의 일을 먼저 다 해놓고 그 다음에 시간이 있으면 그때 주님을 따르겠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대답하시기를 그렇게 해라, 그렇게 하라라고 하셨으면 우리도 그렇게 하면 되는데, 주님께서는 가정의 일보다 더 하나님의 일을 더 먼저 하라라고 하셨습니다. 가정의 일을 핑계대고 하나님의 일을 미루지 말라라는 이야기입니다. 죽은 자들로 저희 죽은 자를 장사하라 라는 말씀은 믿지 않는 사람들의 방식대로 살지 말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 사는 사람이더라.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보다 가정이 우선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너에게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삶을 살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한 가정에 가족들, 부모 형제가 사는데 대학생이 한 명이 있습니다. 그러면 학교에 가야 되는데 가정일을 다 하고 나서 학교를 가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가서 수업도 놓치고 학교에 생활도 못하는데 나 집안일 하다가 나 학교 늦었어, 학교 공부를 못했어, 이렇게 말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가정일은 학교를 다녀온 이후에 일을 해야 되는 것이죠. 먼저 학교부터 다녀오고 난 이후에 학생이 먼저 해야 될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문제의 핵심은 우선순위가 어디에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선순위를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일을 먼저 하라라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내일로 미루는 우를 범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오늘에 충실하라라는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의 일을 위해서 오늘 나는 얼마나 충실합니까? 주의 일을 내일로 미루면 합당치 않다라고 주님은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한 번은 톨스토이에게 아, 선생님, 나에게 가장 중요한 사람이 누구입니까? 라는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그랬더니 그 톨스토이가 내가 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이 가장 중요한 사람이다. 그러면 나에게 있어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입니까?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중요한 일이다. 그러면 또 나에게 있어서 어느 때가 가장 중요한 때입니까? 너가 지금 나와 말, 함께 말하고 있는 이때, 오늘이 라고 하는 이 시간이 가장 중요한 때다라고 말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어제가 중요한 것도 사실입니다. 내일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오늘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내일로 미루지 마시고 핑계대지 마시고 오늘에 충실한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나는 현재라고 하는 오늘에 충실하게 살고 또 그리고 믿고 있는가? 스스로 자문자답해 보시길 바랍니다. 결론을 지어 말씀드리겠습니다. 나는 누구입니까? 첫째로 나는 믿음의 자세를 바로 가진 그리스도인인가? 대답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삐딱한 자세로 이 삼십 년을 믿었다라는 것은 사실은 그 시간이 의미가 없습니다. 단 하루를 믿어도 믿음의 자세를 바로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로 오늘의 충실한 그리스도인인가 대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어제는 충실했으나 오늘은 엉망이다 라고 말하면 어제는 의미가 없습니다. 내일을 바라본다고 하면서 오늘을 엉망으로 살아간다면 미래가 약속되지 않는 것입니다.
항상 현재 오늘이라는 시간에 충실한 삶을 살아가는, 특별히 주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 주님이 너는 누구냐라고 물어보실 때 저는 누굽니다 라고 대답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